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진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중고차는요, 정말로 다재다능한 중고차다라고 말씀드릴 만한 그런 차량인데요. 칠 인승의 차량이기 때문에 승합차, 승합차처럼 여러 명을 실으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인데요. 공간성도 아주 널찍하게 자리 잡고 있고 연비도 고속 이십 킬로미터가 넘어가는 아주 성능 좋은 차량이다 보니까 장거리 운행을 하신다거나 아님 차박, 캠핑, 낚시 다니시는 분들한테 아주 떡소리 나게 써먹히실 만한 그런 중고차로 가지고 나와봤는데, 오늘 차량만의 특유의 희소성 있는 디자인까지 있는 차량 천 초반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오늘 차량 바로 한번 만나보러 가시죠. 오늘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에 한해서 추가 십만 원 할인 혜택과 추가 사은품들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중고차 바로 시트로엥 그랜드 피카소 씨포 차량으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좀 생소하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차를 아시는 분들은 정말로 요긴하게, 어, 정말로 똘똘하고 요긴하게 써먹으실 만한 그런 차량이다 라고 말씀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 제원 옆으로 한번 띄워봐드리면 이천십사 년식 십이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무사고 차량, 누유누수 한 방울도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성능 보증에도 가입이 되어져 있다 보니까 잔고장 걱정 한 달 이천 킬로미터 접어두셔도 좋을 만한 그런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 가격 설명드렸던 것처럼 천만 원 초반으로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정말 전국 최저가입니다. 저희가 엔카 사이트에 최고 저렴하게 올려놓은 금액인데요. 천이백오십만 원이라는 금액에 이렇게 다재다능한 그랜드 피카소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 위쪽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 자체는요, 전면부 정말로 심플하죠. 이 차 자체 디자인이 뭐 측면부, 실내 뭐 할 거 없이 다 간결하게 이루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이 라이트와 함께 이어지는 이 두 줄의 시트로엥 마크 또한 너무나도 예술적인 디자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좀 뭔가 이렇게 봤을 때는 고양이가 절 쳐다보는 듯한 느낌이 많이 나고 있는 그런 아주 아기자기하면서 이쁜 디자인을 갖고 있는데, 이 뭔가 본넷이 좀 짧아 보이죠? 그 이유가 이 유리창에 있습니다. 이 유리창 크기가 진짜 겁나 커요. 제가 본 차 중에 가장 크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 이유는 이따가 실내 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일단 유리창 관리 상태 너무나도 좋고 외관 관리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져 있네요. 자, 이 시트로엥 피카소 차량 자체는요, 엠피브이라는 종류로 나뉘는 그런 차량입니다. 우리나라 차로 따지면은 뭐 카니발 같은 그런 차량인데요. 일단은 카니발 스타렉스는 이거죠, 미닫이문. 근데 요거는 이렇게 문짝이 포도 열 수 있는 차량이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편안하게 써먹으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은 칠 인승의 차량답게 사이즈가 엄청나게 넉넉합니다. 차박 캠핑 여유롭게 다니실 만한 그런 공간성 가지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이 차만의 매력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이 열 시트를 폴딩을 해놓고 이렇게 삼 열 시트를 올려놨을 때는 저만한 크기의 사장님들께서도 아주 여유롭게 뒷좌석에서 주행을 같이 즐기실 만한 차량인데, 야, 그거 위험해서 어떡하냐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안전벨트가 따로 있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에어컨 공조 시스템이 따로 달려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삼 열에서도 아주 편안한 주행을 같이 즐길 만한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전좌석을 육 대 사 폴딩을 해놓는다고 하면은 차박 걱정 없이 다닐 만한 차량입니다. 솔직히 가운데 쪽이 좀 이렇게 틈새가 있긴 한데요. 뭐 요것만의 매트가 또 따로 파니까 매트 깔고 여기 위에다 이불 깔면은 뭐 사 박 오 일은 거뜬하겠죠. 엄청나게 여유 있는 공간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 당연하게 부착이 되어져 있고 스무스하게 아주 전압 달린 거 없이 잘 움직이고 있네요. 자, 뒤쪽 디자인 깔끔한 맛을 많이 만나보실 수 있는 디자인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실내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뭔가 많아 보이진 않습니다. 버튼들이 정말로 센터 fascia라든지 대시보드도 너무나도 간결한데 괜찮아요. 있을 거는 다 들어가 있으니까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이 차만의 또 다른 매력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이 A필러, 이야, 진짜 한 뼘 넘는 유리창이 달려져 있기 때문에 사각지대가 거진 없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뭔가 좁아 보이죠? 이 햇빛 가리개를 뒤로 제껴버리면 유리창이 제 머리 이마 쪽까지 이제 오기 때문에 이 개방감이라는 게 거의 이제 오토바이를 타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아주 널찍하고 아주 탁 트인 개방감을 받을 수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뒤쪽 한번 보세요. 썬루프가 글라스 루프가 거의 끝까지 있기 때문에 개방감은 진짜 엄청난 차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이 헤드레스트 자체도 정말로 편의성 있게 잘 빠진 디자인으로 나와 있고 시트 관리 상태도 너무나도 좋고요. 보고 계신 것처럼 이쪽에 마사지 시트와 열선 시트가 따로 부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대시보드 쪽 한번 보시면 계기판이 여기 가운데 쪽에 있습니다. 예전에 우리 카렌스가 그랬었는데 그 카렌스처럼 전자식 계기판이 아주 깔끔하고 정말로 깊게 빠져 있다 보니까 햇빛이 암만 비추더라도 깔끔하고 선명한 화질의 디스플레이 보실 수 있고요. 계기판 관리 상태 너무나도 좋고 십이만 킬로미터라는 실주행거리 확인 가능하시고요. 밑으로 내려오시면 터치 방식의 에어컨 공조 시스템들 부착이 되어져 있다는 거 같이 한번 보고 계시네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전자 파킹 기능 부착되어져 있고요. 이쪽 보시면 수납 공간이 또 하나가 마련이 되어져 있고, 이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엄청난 깊이의 수납함이 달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뭐 꼴보기 싫다 하면 또 이제 분리가 되는 수납함이기 때문에 기분에 따라서 넣으셨다가 빼셨다가 하시면 좋을 법한 그런 차량이네요. 자, 핸들도 D컷의 형식이다 보니까 좀 뭔가 멋스럽고 크롬 몰딩까지 손잡이 쪽까지 있기 때문에 뭔가 시원하네요, 여름에. 아무튼 그렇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핸즈프리 버튼들과 트립 컨트롤러 보실 수가 있고, 기어봉이 좀 색다릅니다. 기어봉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전 그 트라제 엑스지 승합차 아시죠?
그거 기어봉이랑 똑같아요. 좀 뭔가 불편한 듯 하면서 편한, 그러니까 요 차에 딱 내가 모라일체가 됐다 라고 했을 때 너무나도 편한 그런 기어봉까지 같이 한번 만나보셨네요. 자, 오늘도 차굴러가유 이지훈 팀장과 함께 시트로엥 피카소, 그냥 피카소 아니죠, 그랜드 피카소 씨포 차량 한번 같이 만나보셨는데, 해당 차량 천이백오십만 원이라는 금액에 정말 희소성이 있고 옵션도 많고 게다가 정말로 다재다능하게 써먹을 수 있는 기능들이 너무나도 많았던 차량이었던 것 같습니다. 차량 상태는 엄청나게 깔끔하게 잘 유지가 되어져 있으니까 안심하시고 위쪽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앞으로 이렇게 가격 좋고 성능 좋은 차량으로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열심히 하고 성실한 이지훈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